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윤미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 5월도 벌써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니, 이제 진짜 좀 있으면 6월이네요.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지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여름 와요, 여름.
그러니까. 예. 어머머머머, 어떡해. <laughs> 예.
항상 이때 느끼잖아요. 뭘 한 게 없는데 뭐 이런 생각하잖아요.
진짜. 시간만 이렇게 빨리 간다. <laughs>
아, 그러네요.
예.
매일매일 열심히 잘 살면 됩니다 생각하지만 <laughs> 그래도 또 지나고 나면 뭐 한 거 없이 뭐 이렇게 빡하지?
그러니까. 예. <laughs>
뭐 이럴 때 많아요.
이렇게 시간만 빨리 가네. 이럴 때가 있어요.
예, 참 그러네요. 시간이란 것이.
<laughs>
스토리 퀴즈도 매주 꼬박꼬박 잘해왔거든요. 우리가 또.
맞아요, 맞아. 지식은 쌓였을 거예요. 저희와 함께해서.
<laughs> 아, 그거는 자신 없다.
<laughs> 네.
그거는 자꾸 제가 까먹어가지고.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역사부터 들어가나요?
출발할게요. 첫 번째 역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국립고궁박물관에는요, 특별한 사연을 담은 한 유물이 전시되어 있답니다. 붉은 빛의 상자 안에 담겨있는 거북이 모양을 한 이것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것의 주인이었던 정조는 상자에 연결되어 있는 어깨끈이 반질반질하게 그냥 윤이 날 정도로 평소에는 물론이고요. 궁궐 밖에 행차를 나갈 때도 항상 이것을 몸에 지니고 다녔다고 합니다.
아.
이것의 이름은 바로 효손입니다.
네.
효성이 지극한 손자다라고 해서 이름이 붙여진 이것에는 특별한 역사가 얽혀 있다고 합니다. 영조가 즉위한 지 52년이 되던 1776년 왕세손이었던 정조가 할아버지 영조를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간곡한 청을 하나 올립니다. 비운의 죽음을 맞이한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이야기를 승정원 일기에서 좀 삭제해달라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호소한 것이었는데요.
네.
이 갸륵한 손자의 이야기에 영조는 크게 감동하면서 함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음.
이날 이후 영조는 은으로 거북이 모양의 이것을 만들어주면서 이 효성이 지극한 손자다라는 이름의 효손이라고 붙여주었는데요.
네.
그리고 할아버지의 깊은 뜻을 새겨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달라는 내용의 친필 편지도 함께 전달합니다. 손자에게 이것과 편지를 전하고 한 달 후 이 할아버지 영조는 세상을 떠났고요. 이후 왕위에 오른 손자 정조는 항상 이것을 몸에 지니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은으로 만들어진 이것, 효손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은으로 만들어졌고요.
네.
효손이라고 이름 붙여졌는데 효성이 지긋한 손자.
그쵸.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손자를 위해서 요것을 또 만들어 주셨군요.
네. 거북이 모양으로.
거북이 모양. 효손이라고 붙여진 이것은 무엇일까?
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어렵나요? 어렵나 보다.
어렵네요. 항상 지니고 다녔습니다, 이거를.
지금은 사실 거의 안 쓰죠.
그쵸.
예.
저도 거의 쓴 적이 별로 없네요, 요즘.
그 계약할 때 말고. <laughs>
<laughs> 계약을 요즘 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예, 저도 예, 없네요.
예.
<laughs> 예.
그러게요. 별로 쓸 일이 없는데 진짜 중요한 거였는데.
진짜 중요한 거.
진짜 중요한 거였는데.
였죠.
예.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아하, 조금 쉽진 않네요, 오늘.
아, 그러네요. 예.
자, 손자를 위해서 만들어주셨습니다. 네, 뭘까요? 요거 몇 개 있어요?
저는 하나? 하나 있어요.
아, 하나 있어요?
예.
나는 두 개인가?
오.
두 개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요거 하면은 그 엄마가 어렸을 때 이제 은행에 심부름 보낼 때 요거를 소중하게 이렇게 들고 가라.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와, 진짜 옛날 얘기다.
예전에 그랬잖아요.
와, 유미 씨도 통하는 옛날 얘기가 있구나.
<laughs> 그러니까.
맞아, 옛날에는 그치, 은행 갈, 그렇지.
이걸 무조건 소중하게.
네, 루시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많은 추억들도 있는데 예전엔 길거리에도 만들어주는 데도 꽤 있었잖아요.
네. 많았잖아요.
근데 또 잊고 살았다 생각이 보기 힘든 것 같아요.
많이 없어져. 요즘에는 좀 보기 힘든 것 같긴 해요. 네.
얼마 전에 대만에 이렇게 여행을 가족들이랑 갔는데 그거 만드는 데가 길거리에 있더라고요.
네. 아.
우리 딸은 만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음.
거기는 이제 한자 좀 다르게 쓸 것 같고 느낌이 다를 것 같으니까 안 만들어 <laughs> 시간이 없었어요.
특별할 것 같은데. 안 만들었어요?
<laughs> 만들어 보고 싶다 그래서 그렇구나 이러고 지나갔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정답은
도장이었습니다.
도장이었습니다. 도장.
네.
이거 진짜 예전에는 정말 중요한 거였는데.
그렇죠.
예.
예전엔 진짜 진짜.
불탄 대추나무가 제격이죠. 4143님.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도장 만드는 나무나
<laughs> 불탄 대추나무였는데요. 그게 되게 중요했잖아요. 그것 따라 이 얼마냐 가격에 다르고.
가격이. 예. 그리고 나무 말고 또 있잖아요. 뭘로 만들지? 또 있잖아요.
예, 이거는 은도장 이런 것처럼. <laughs>
<laughs> 옥인가 뭔가 하여튼 그런 거.
맞아. 옥도 있었고.
야, 그렇구나.
예.
도장.
음.
야, 효손이라는 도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역사 얘기 재밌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동화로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아름다운 꼴찌 이야기입니다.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날 아침. 학교로 향하는 수연이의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아빠 안녕. 오, 우리 아들 잘 갔다 와. 쉬는 시간이 되자 친구들은 술래잡기도 하고 숨바꼭질도 하면서 즐겁게 뛰어다녔어요. 수연이는 그저 부러운 눈으로 친구들을 바라보기만 했죠. 조금만 뛰어도 숨이 차올라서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체육 시간에도 수연이는 혼자였어요. 나도 같이 축구하고 싶다. 오늘도 시끌벅적한 운동장 구석에 수연이는 달팽이처럼 웅크리고 있었어요. 종례 시간, 선생님이 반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다음 주 금요일에 이것 대회가 열릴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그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참여하도록 해요. 수연이는 이것이라는 말에 덜컥 겁이 났어요. 나는 끝까지 못할 텐데 친구들에게 놀림당하면 어쩌지? 그러자 꼭 끝까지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날 이후 수연이는 날마다 공원에 가서 이것 연습을 했어요.
이야.
금세 숨이 차올랐지만 이것 대회에서 완주하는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열심히 연습했죠.
드디어 띠띠용 대회가 열리는 날이에요. 화창한 날씨는 수연이의 마음을 설레게 했어요. 우리 아들 화이팅! 잘하고 와! 엄마와 아빠도 수연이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었어요. 출발선에 섰을 때 같은 반 친구인 재혁이가 수연이의 등을 토닥이면서 싱긋 웃어 보였죠.
음.
수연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탕! 하고 출발을 알리는 총소리가 울렸어요. 수연이는 한참을 가다가 갑자기 가슴이 뻐근해지고 어질어질 현기증이 일었어요.
음.
다른 친구들은 이미 수연이를 앞질러 간 상태였죠. 아, 숨이 차서 더는 못하겠어. 수연이는 너무 힘든 나머지 도중에 포기해야겠다고 생각하고는 몇 걸음 천천히 걸었어요. 그런데 등 뒤에서 사람들의 환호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세요. 그것은 수연이와 멀리 떨어진 거리에서 쓰러질 듯 달려오는 한 친구에게 보내는 격려의 소리였어요.
네.
수연이는 자신이 꼴찌가 아니라는 사실에 안도하면서 조금씩 힘을 내기 시작했죠. 이제 거의 다 왔어. 나도 조금만 더 힘을 내자. 드디어 결승점에 도착했어요. 선생님과 친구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수연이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어요. 수연이는 꼴찌로 들어올 친구를 기다렸어요. 그 친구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었거든요.
음.
그런데 잠시 후 그 친구가 결승점을 얼마 남기지 않고 경기를 포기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수연이는 왠지 마음이 아팠죠. 집으로 돌아온 수연이는 엄마와 아빠에게 이것 대회에서 완주했다는 일을 몇 번이고 자랑했어요. 엄마와 아빠는 그런 수연이가 무척이나 대견했죠.
네.
그날 밤 모두가 잠든 시각이었어요. 안방 문틈 사이로 엄마 아빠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당신도 몸이 약한데 수연이 뒤에서 함께 뛰느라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 여보, 병원에 안 가봐도 되겠어요? 수연이는 그제야 알았어요. 자신의 뒤에서 힘을 주었던 아름다운 꼴찌가 바로 아빠였다는 사실을요.
음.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몸이 약한 수연이는 최선을 다해서 띠띠용 대회에 참여했는데요. 이 대회, 과연 무슨 대회였을까요?
네. 아빠의 지긋한 사랑.
그러니까요. 감동적이죠.
그 얘기가 이제 펼쳐지는 그런 동화였네요.
네. 아름다운 꼴찌.
아름다운 꼴찌 이야기였습니다.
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요 대회가 열리는 날이었다는데 요 대회는 뭘까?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여러분 요거 맞춰주세요. 올라오고 있나요?
아우, 잘 올라오네요.
오늘 너의 길에서 나처럼 운동복을 갖춰 입고서 멋진 선글라스, 블루투스 이어폰, 봄이란 봄은 다 잡아봐.
또 이 이야기를 듣고 눈물이 난다고 5289님.
네.
하지만 넌 여기 없고 낯설은 사람들, 넌 그저 몰라 지나도.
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동화 들려드렸는데 감동받았다는 분들이 꽤 많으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부모님의 큰 사랑이 느껴진다고 0399번님.
네.
네.
부모님의 사랑은 정말 벅차오를 정도로 감동적이고 포기하지 않는 수연이의 모습 또한 정말 멋집니다. 1706님 주셨어요.
네.
동화에서 아빠의 사랑을 느낀다고 0745님도 주셨는데 많이 감동받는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동화였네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정답은 네, 마라톤 대회, 달리기.
마라톤이었습니다. 네.
요즘 러너로서 달리는 분들이 부쩍 늘어나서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것도 많이 달리시죠.
좀 대세잖아요. 맞아, 맞아.
예. 몸이 약한 아이를 위해서 또 뒤에서 꼴찌로 일부러 달려주신 아빠의 사랑을 느끼는 그런 동화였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자, 이런 동화들은 또 어른이 돼서 들어도 <laughs> 저는 사실 동화인가 보다 했는데 여러분들 문자를 이렇게 감동하시는 거 보고 같이 감동했어요.
감동적이고, 네. <laughs>
아, 이렇게 감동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T인가? <laughs> 그 생각 잠깐 했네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넌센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오늘은요.
네.
5글자, 정답이 5글자예요.
다섯 글자.
5글자가 정답인 넌센스 퀴즈 준비했습니다.
네. 네네.
자, 먼저 몸풀기 퀴즈 나갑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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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을 5번 했어요. 안녕을 5번 하는 것을 5글자로 줄이면 뭐라고 할까요?
아, 하이파이브.
알아요?
이거 쉬운데.
<laughs> 와, 많이 늘었는데요?
진짜 많이 늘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하이파이브 정답이었고요.
네. 아, 세월이 가면서 축적되는 게 있긴 있구나.
<laughs> 자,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맞춰주셔야 할 본격적인 문제 나갑니다. 문을 막 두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네.
문을 막 두드리는 사람을 5글자로 하면 뭐라고 할까요?
문을 막 두드리는 사람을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하느냐.
네.
요건 어렵네.
아, 와, 이 하이파이브 맞춘 아라 누나 대박이에요. <laughs>
<laughs> 제가 워낙 잘 못하다 보니까 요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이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또 생각해 주셔서.
자, 그렇다면 문을 두드리는 사람을 5글자로 하면 뭘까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 다섯 글자로 뭡니까, 여러분?
와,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시네요.
와, 1019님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맞췄어요?
그러니까.
이거 쉽지 않은데?
오.
어떡하지? 여러분들.
아, 이 좀 어렵나 보다. 문을 두드리잖아요. 그런 이 사람.
네, 근데 이제 다섯 글자라고 하니까.
5글자.
아, 다섯 글자다.
예.
문을 두드리는 사람.
그쵸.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여러분, 정답 어떻게 올라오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벨을 누르면 안 됩니까? <laughs>
<laughs> 아, 벨 누르는 거랑은 또 차원이 다르죠. 예, 문을 두드리는 거는 차원이 다릅니다.
다르죠. 예. 예.
누구세요?
슈퍼주니어 T. 이거 들려드릴까 말까 했는데 빨리 안 올라오길래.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정이 가는 사람, 보면 볼수록 웃음 나는 사람, 당신과 있을 때 행복하지만 하지만 내게 또 걱정.
저요, 접니다. 6781님. 어허.
당신은 내게 과분한.
아니, 택배 왔어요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예요, 지금? <laughs>
하지만 너무 빠른 건 싫어. 내 마음에 그를 해줘요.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똑똑똑이 노래 제목이었고요. 정답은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사람 다섯 글자로 똑똑한 사람.
예.
아, 전 진짜 똑똑하지 못한 사람이네요. 이 노래 듣고 눈치를 못 채다니 분하다.
<laughs>
3159님 맞히셨잖아요.
노래는 들으면 알아야죠.
맞히셨잖아요. 왜 분해요?
<laughs>
맞추셨는데 빨리 못 맞춘 거에 대해서 이렇게 분해하시다니.
예.
아, 이거 맞추신 분들 진짜 똑똑한 사람 하시면서 0000님 허탈하다 하셨는데 맞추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미리 빨리 요거 또 중요하구나.
어, 그니까. 한 번에 감이 안 왔다니 이런 거죠.
<laughs> 왜 나는 한 번에 감이 안 오는 거야. 7694님은 에이, 문을 두 번 두드린 사람을 다섯 글자로 하면 요렇게 내주셔야죠 하셨어요.
음.
아, 그렇게까지.
그렇게, 그렇게.
아, 그렇게까지 저희가 떠먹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네.
예, 잘 맞춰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음.
아, 허탈하다 하신 분들도 계시네요. 똑똑한 사람. 넌센스. 나는 뭐 하이파이브 맞춘 걸로 나는 <laughs> 기분이 좋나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기분이 좋아요.
최고예요. 네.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 문제.
출발합니다. 마지막 문제, 우리말 어원에 관한 퀴즈입니다. 앞서가는 남자가 있었는데요. 주머니에서 지갑이 떨어졌어요. 뒤에 가던 사람이 막 불러도 묵묵부답인데요. 다시 한번 불러봅니다. 저기요, 저기, 띠용! 띠용! 이 단어, 요거를 들으면 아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말은요, 15세기부터 우리 문헌에 등장했습니다. 띠용의 앞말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그중에 잡아매다 땡자를 쓰고요. 그리고 뒷말은 뿔 땡자로 쓴답니다.
아,
이 말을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뿔을 잡아맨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뿔을 잡아맨다?
네. 이 말은요, 원래 사람을 지칭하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이것 하다라고 이 관례를 치르지 않은 사내 아이가 머리를 따서 두 뿔 모양으로 묶는 행위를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 하다. 그러니까 머리를 묶는 행동을 나타냈다는 거죠. 그렇다면 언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됐을까요? 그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이 조선어 사전과 큰 사전에는 이것을 관례를 아니하고 머리를 따서 늘인 사내아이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의 머리 모양이 좀 바뀌었는데요. 이것은 원래 사람이 아닌 이것 하다라는 행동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말은요, 결혼하지 않은 성년 남자를 뜻하는 말로 과거에 관례를 치르지 않은 사내아이가 머리를 양쪽으로 갈라 뿔 모양으로 묶는 행동인 이것 하다에서 유래됐습니다. 이 말 과연 무엇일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헤어스타일에서 유래된 말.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맞아요. 네, 이렇게.
아, 진짜.
네.
뭐, 투블럭으로 해주세요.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이것 해주세요.
<laughs> 백 모양으로 해주세요. 이런 것처럼, 네.
그렇죠.
요것하다.
네.
요 머리를 따서 뿔 모양으로 묶는 행위를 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사내 아이를 이렇게 했다고요?
그랬대요. 뭐 이렇게 위로 이렇게. 요즘 애기들 이렇게 많이 묶어주잖아요.
애기들 캐릭터에 보면은 양갈래에서 이렇게 딱 묶는 거 요게 있는데 그 뭐지?
양갈 해가지고 예, 동글동글하게. 네.
캐릭터들 있는데 여자애들. 예.
있죠.
네.
네.
보통 이제 그렇게 어머 근데 요걸 사내 아이를 요렇게 야 그게 뿔을 잡아매다.
그렇답니다.
아, 요걸 뿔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쵸. 이걸 보면 결혼을 안 한 성년 남자구나 이렇게 봤다는 거죠.
근데 이거 뭐 사내 아이만 한 거예요? 어른이 이렇게 하면 좀 웃길 것 같아요.
<laughs> 못하죠. 결혼을 안 한 성년 남자니까.
<laughs> 머리를 따서 늘인 사내 아이라고 했으니 관례를 아니하고 머리를 따서 늘인 사내 아이니까 완전히 뭐 애기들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 뭐 역사적인 상식은 주로 사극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니까 사극 드라마에서는 이 헤어스타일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네. 뿔 하나잖아요. 뿔 하나. <laughs>
진정한 투뿔이네요. <laughs> 7648 양갈래를 이렇게 해가지고 네.
뿔. <laughs> 네.
그렇군요.
맞습니다.
헤어스타일을 이래 복잡하게 말합니까? <laughs> 근데 아니 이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잡아매다의 땡, 뿔땡 이렇게 해서 이 말이 나왔다는 거예요.
예. 땡. 맞습니다.
야, 신기하다. 맞아, 맞아. 뿌까, 뿌까.
뿌까, 뿌까.
뿌까 머리처럼, 그지?
예. 와, 이 말은 들어본 지 너무 오래됐네요. 이제 50이 넘었으니까. 3159번님.
관심 없던 사랑 노래를 흥얼거리고 세상 멜로드라마는 모두 내 얘기가.
저는요, no입니다. <laughs> No. <laughs>
아, 근데 이 단어도 요즘 많이 안 쓰는 단어다, 그러고 보니까.
맞죠.
예.
시간은 참 빠르게 가. 마음만 조급해져가고 내 곁에 너를 상상해 혼자만의 찍어. 남자가 사랑할 땐 꼭 항상 곁에 머물던 선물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 사랑에 빠질 때 내
자, 결혼하지 않은 성년 남자를 뜻하는 말입니다.
네.
네, 자, 관례를 치르지 않은 사내의 아이가 머리를 양쪽으로 갈라 뿔 모양으로 묶는 행동, 이것 하다에서 유래된 이 말은 뭡니까?
네. 총각이었습니다.
총각, 그러니까 잡아매다 총, 그 다음에 뿔각.
총. 뿔각.
아, 그래서 뿔을 잡아맨다.
그렇죠. 저기 총각! 이래야 맛이 살잖아요. <laughs> 네.
총각하다. 이 말이 머리를 만드는 그 행위를 말하는 거였군요.
맞습니다.
야, 거기서 나온 말이라는 건 오늘 처음 알았네요. 진짜.
네.
여러분들도 오늘 처음이시죠? 네, 재밌네요. 총각하다. 자, 당첨자는요.
1717번님, 1185번님, 1019번님, 4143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주 기대할게요.
다음 주에 뵐게요.
캐스커 꼭 이만큼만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려요. 구성한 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뵐게요.
꼭 이만큼 이만큼만 너도 날 미워하기를 나처럼 나처럼만 너도 날 미워하기를.
미안해, 어쩔 수 없잖아. 미워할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널 보내주려면 천천히 터벅터벅 사랑은 끝을 향해 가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걸어가네. 내가 널 미워할 수 서슴없이 성큼성큼 사랑은 끝을 향해 가네. 이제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길을.